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충북 음성 인곡산업단지 토목공사 현장을 돌아보며 음성 공장 건축 전문 건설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혹시 음성 인곡산업단지에 대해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이곳은 대한민국 충청북도 음성군 금왕읍과 맹동면에 위치한 산업단지로 많은 제조업 기업들의 관심이 집중되는 곳이랍니다. 또한 오늘 공장 건축 전문가로 소개하는 주식회사 신라건설이 공장, 창고, 상가 건물의 건축공사 전문 건설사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충북 음성 인곡산업단지는 충북 음성군 금왕읍 유촌리와 맹동면 인곡리 일원에 조성하고 있는 일반 산업단지입니다. 전체 면적은 172만 9,666제곱미터, 약 52만 평 규모이며 준공 예정은 2024년 12월입니다. 충북 음성군 인곡산업단지는 전국 물류의 접근성이 편리하고 다양한 업종의 제조업 공장과 물류창고 등이 입주 가능하답니다. 현재 인곡산업단지는 올해 연말 준공을 앞두고 토목공사 시공에 집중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만일 여러분께서 충북에 공장을 짓는다면 음성과 진천 지역은 최고의 선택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음성 인곡산업단지에 입주 가능한 업종을 알아보겠습니다. 입주 가능한 업종과 입주 불가능한 제한 업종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신물질 생명공학 관련 업종으로 산업분류코드 C10, C11, C20, C21 업종이 가능하고, 두 번째로 재료 및 신소재 관련 업종으로 산업분류코드 C22, C23, C24, C25에 해당하는 업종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로 전기, 전자, 정보 관련 업종으로 산업분류코드 C26, C27, C28에 해당하는 업종은 입주 가능합니다. 네 번째로는 메카트로닉스 관련 업종으로 산업분류코드 C29, C30, C31, C33에 해당하는 업종의 입주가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입주가 불가능한 제한 업종은 C12 담배 제조업, C13 섬유제품 제조업, C14 의복 및 의복 액세서리 및 모피 제품 제조업, C15 가죽 가방 및 신발 제조업, C16 목재 및 나무 제품 제조업, C17 펄프 종이 및 종이 제품 제조업, C19 코크스 연탄 및 석유 정제품 제조업은 음성 인곡 산업단지에 입주할 수 없습니다.
이제 충북 진천, 음성 지역 공장 건축 전문 건설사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주식회사 신라건설은 공장의 설계부터 토목공사와 건축공사, 시공에 이르기까지 전체 과정을 세심하게 관리해주는 곳으로 유명하답니다. 신라건설은 특히 진천 지역과 음성 지역에서 공장 건축 전문 건설사로 인정받고 있는 건설회사입니다. 신라건설은 공장의 건물만 짓는 일에 그치지 않고 공장 건축의 경우에는 제조시설과의 연관 관계까지 꼼꼼히 따져보고 시공하는 건설사입니다.
또한 신라건설은 최신 기술의 적용과 시공, 현장의 철저한 안전관리를 우선으로 하는 꼼꼼한 시공 관리가 가능한 건설사입니다. 건축 자재부터 작은 디테일까지도 고객의 요구에 맞춰주기 때문에 믿음이 가는 건설사입니다. 혹시 건축 과정에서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 있다면 미리 알려주는 투명한 비용 관리 또한 큰 장점입니다.
여러분께서 충북 음성 인곡산업단지에서 공장을 건축하시려면 이 지역의 공장 건축 전문가 신라건설을 꼭 고려해 보시길 추천합니다.
이 지역의 오래된 공장 건축 전문 종합건설회사이니 만족스런 선택이 될 것입니다.